안녕하십니까, 캠타요 정지훈 대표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매물 미스터 캠퍼의 어, 이십삼 년도에 샘플카로 썼던 그런 차량입니다. 모델은 테라 X6. 이 차량 어, 기본적으로 이십삼 년식이고요. 주행거리는 사백육십, 그리고 면허는 이종 보통으로 가능하시고 승차 인원이 오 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변속기는 오토로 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이 모델 아직 번호판 장착 안 했어요. 근데 이제 어, 여기 회사에서 음, 샘플카드 쓰는 거기 때문에 번호판 장착 다 해드리고 어, 개소세까지 다 납부해드리는 조건으로 지금 판매 조건이 올라왔거든요. 제가 시-, 외관하고 실내 설명 드리고요. 자세한 조건도 차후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 기본적으로 벙커가 상당히 특이하게 생겼어요. 일 톤 차들이 보통 이렇게 아루지게 돼 있는데 약간 각지면서 굴곡이 꽤 많아요. 요 에프알피 개발할 때도 비용이 상당히 많이 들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에프알피의 기본적인 라인은 요 창문 중간 라인까지, 그럼 한 두 분 정도 주무실 수 있는 사이즈가 나오겠죠. 그리고 측면부를 한번 돌아볼게요. 측면부에 여기 백밀러 연장되어 있고요. 한쪽에 이십 센티미터 넘게 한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늘린 것 같아요. 양쪽으로. 그리고 요 안쪽이 외부 수납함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전기 충전하는 것과 요소수 넣는 것, 그리고 환풍구 되어 있고요. 음, 유럽식 카라반 도어 이렇게 잡아주는 장치 되어 있고, 하단부에 올라갈 때 편하게끔 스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잡아 빼시면 스텝 나오고요. 올라가는 입구에 여기 외부 샤워기 연결할 수 있게 되어 있고, 위쪽에 어닝, 어닝 레일, 어닝 등 이렇게 사이즈도 딱딱 맞춰서 예쁘게 해 놓으셨어요. 자, 뒤쪽 뒤쪽에는 후방 카메라 되어 있고요. 블랙박스 카메라 되어 있고요. 주방에서 볼 수 있는 창문 되어 있고, 요 아래쪽에 상당히 이유 높죠? 높은 이유는 하부 보강이 진짜 잘 돼 있다는 겁니다. 아래쪽에 지금 에어컨 실외기가 들어있어서 이렇게 보이긴 하는데, 지금, 어, 하부 보강 오 종, 쇼바, 코일 스프링, 판 스프링, 허브 스페이스 요거 다 돼 있는 그런 모델입니다. 자, 측면부, 운전석 쪽 측면부 돌아볼게요. 운전석 쪽 측면부에는 고정식 변기 빼는 곳과 에스오지 되어 있고요. 냉장고 환풍구와 물 주입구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기름 넣는 곳과 기본 저쪽 반대쪽까지 이어지는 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이렇게 되어 있고, 거실 겸 침실 공간에서 볼 수 있는 넓은 창과 벙커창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내부에 승차 공간 한번 보여드릴게요. 승차 공간은 기본적으로 후방 카메라 되어 있고요. 블랙박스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 전체적으로 리무진으로 개조해서 미스터 캠퍼 이렇게 로고 박혀서 이쁘게 작업되어 있어요. 자, 나머지는 뭐 원래 새 거기 때문에 순정에서 크게 변화된 부분은 없습니다. 이 차량 어 그냥 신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기다리지 않고 사갈 수 있는 그런 신차. 요거 전시회 한 두 번 정도 전시한 그런 물건입니다. 자, 뒤쪽으로 들어가서 이제 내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내부 들어오면 미스터 캠퍼 일 톤 차에도 이렇게 위쪽에 나무, 어, 나무 느낌은 아닌데 이런 이제 굴곡진 포인트 천장 줘가지고 예쁘게 마감했고요. 줄레온 안에 들어가서 더 예쁘게 보이네요. 그리고 컨트롤 패널이 요 안쪽에 이렇게 숨어 있어요. 그래서 요거 여시면 적산계, 수위 게이지, 뭐 컨트롤러 다 되어 있고요. 그리고 요거 닫으실 땐 눌러주고 또 여실 때도 한번 눌렀다가 열어주셔야 되는 그런 문으로 만들어 놓으셨고요. 유럽식 카라반 도어하고 요 옆에 어닝 피는 것과 뒤쪽 보여드시, 보시면 여기 에어컨, 벽걸이 에어컨과 밖을 볼 수 있는 창문, 하단부에는 싱크볼 큰 거 들어가 있고 인테리어 수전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뭐 조그만 공간에 양념장하고 하단부에는 다 수납함 형식으로 되어 있어요. 화장실 공간 보여드릴게요. 화장실 공간 같은 경우는 위쪽에 수건장, 그 위쪽에는 환풍구, 그리고 아래쪽으로는 고정식 변기 대포드 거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샤워기하고 세면대 겸용으로 쓸 수 있는, 아, 샤워기네요. 샤워기 쓸 수 있는 제품이고 거울 이런 식으로 달려 있고요. 문은 이렇게 템버도어 이런 식으로 닫히는 템버도어로 되어 있습니다. 그 옆에는 백삼십 리터 정도 되는 냉장고하고 그 아래쪽에는 수납한 공간으로 남겨두셨어요. 그 반대쪽으로는 옷장, 그리고 밑으로는 전자레인지 수납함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제 머리 위쪽에는 맥스팬 달려 있고요. 자, 뒤쪽 넘어가서 나머지 설명 드려 볼게요. 뒤쪽으로 넘어왔습니다.
뒤쪽으로 넘어오게 되면 기본적으로 이 차량이 오백육십이 맞나 싶을 정도로 사이즈가 넓어요. 지금 한 육오공 정도 사이즈처럼 보일, 육오공까지는 아니어도 육이공, 육삼공 예전에 이런 구조들이 있었는데 그 정도 크기가 되는 것 같아요. 실질적으로 앉아서 식사하시는 공간에도 한 넓게 앉아도 여섯 분, 일곱 분은 앉아서 식사 가능하고요. 그리고 눕혔을 때 한 세 분, 음, 저 같은 등치도 한 세 분은 여유있게 잘 수 있는 공간 나옵니다. 위쪽에도 아이들이라면 두 분 정도 잘 수 있겠죠. 그리고 양쪽으로는 이렇게 상부장으로 쭉 마감되어 있고요. 중앙에 센터 등 되어 있고, 그 앞쪽으로는 오디오 시스템하고 스마트 티비 이렇게 달려 있고, 그 밑에는 에바스 디 파이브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바닥 난방, 침상 난방, 온수 매트, 뭐 온수 이런 거 다 되는 기능으로 되어 있죠. 어, 요렇게 이거 오 인이기 때문에 육오공인데도 여기 안전벨트 있어서 요 뒤보기식으로 이점식으로 달려 있습니다. 이렇게 갈 수 있고요. 또 벙커 올라가는 쪽에는, 음, 떨어짐 방지 장치, 그리고 매트가 앞쪽에서 오는 바람 막아주게끔 이렇게 돼 있고, 이 매트 치우면 바람막이가 하나 더 있고 앞쪽으로 넘어갈 수 있게끔도 되어 있어요. 자, 설명 다 드린 것 같아요. 자, 이 차량 미스터 캠퍼에서 제공하는 옵션하고 판매가 한번 볼게요. 옵션 같은 경우는 인산철 배터리 육백, 한전 삼십, 알터 백이십, 주행충전 오십, 인버터 삼 킬로와트, 그리고 태양광 삼백오십오 와트 들어가 있습니다. 내부에는 에바스 디 파이브, 전자레인지, 냉장고, 스마트티비, 청수 백오십, 오수 백 리터, 벽걸이 에어컨, 고정식 변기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고요. 외부에는 어닝, 어닝 등 어닝 레일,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일 단 스텝 되어 있고요. 외부에 이제 하부 보강 오 종 다 되어 있고, 어, 차량의 옵션으로는 크루즈 컨트롤하고 드라이브 와이즈, 요거 충돌 방치, 차, 차로 이탈 방지 장치 그거 하는 거죠. 요렇게 다 들어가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이 차량 판매가는 칠천삼백만 원입니다. 요 차량 가격은 이제 미스터 캠퍼에서, 어, 부가세하고 개소세를 다 포함시킨 가격입니다. 그러니까 순수하게 요 금액 말고는 들어가는 돈이 없고요. 물론 취득세는 한번 내셔야 되긴 할 거고요. 어, 요 매물 미스터 캠퍼에서 테라 엑스 육이라는 모델로 출고된 요 매물 보고 싶으신 고객님은 저희 캠타요 매장으로 전화 예약하시고 방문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여러분이 보고 있는 이곳은 경기도 여주에 위치한 캠타요 매장입니다. 모터홈, 카라반, 트레일러, 트럭 캠퍼까지 다양한 캠핑카가 모여있는 이곳. 캠핑카 제작 전문가가 직접 운영하기에 정확한 안내와 수리가 가능합니다. 캠타요에서는 고객님의 차량을 위탁 판매, 인증 캠핑카 서비스, 캠타요 전국망 구축을 통한 서비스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캠핑카 사고 팔 땐 캠타요와 함께라면 쉬워집니다. 지금까지 캠타요였습니다. 구독은 힘이 됩니다.